울지마, 준 앞에 같이 있을게. 치지 말고. 준 여기 놓을 거야. 준이가 다 터졌어.
잘했어요.
준이가 닦아주고 밑이 더요주.
뭐 하는 거예요?
머리 아마 야 뭐 만들게.
머리 하면 동생은 아야해요.
준이가 머리 닦아줘.
근데 동생은요, 아야해요.
아유 도유주 삼마 왜요 베이비 너 왜 이와 우리 아기야 포도맛이야 머리 아마야 뭐 만들게 <laughs> 깜빡.
순아, 공 치워. 동생이 싫어해. 동생 아직 못 갖고 놀아. 그지?
준이가 하나 줄게. 준이가 하나 줄게.
놀아주면 돼.
봐봐. 우리 손수건 닦아 닦아. 우리
토닥토닥 해줘, 수린아.
몸
수린아, 토닥토닥 해줘, 동생.
토닥 방자고.
갑자기 방을 왜 닦아?
<laughs> 방을 한 깨끗이 닦아.